토모키즈.
자동차의 구조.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는 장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아요. 엔진. 연료를 이용해 자동차를 움직이는 힘을 만드는 부품이에요. 자동차의 심장이라고도 불러요. 바퀴. 엔진에서 만들어진 힘으로 땅 위로 바퀴가 구르면서 자동차가 움직여요. 자동차 바퀴는 사람의 발과 같은 역할을 해요. 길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바퀴에는 여러 가지 무늬가 새겨져 있어요. 자동차를 안전하게 탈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들에 대해 알아보세요. 에어백. 자동차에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다가 사고가 났을 때 충격을 줄여주기 위해 튀어나오는 공기주머니예요. 백미러. 운전을 하면서 뒤에 오는 다른 자동차를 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. 안전벨트. 자동차가 갑자기 멈추거나 사고가 났을 때 몸이 앞으로 튀어나가지 않게 막아줘요. 자동차에 탈 때는 반드시 안전벨트를 매야 해요. 범퍼. 자동차가 부딪혔을 때 충격을 줄여주기 위해 자동차 앞, 뒤에 있는 장치예요.